여러분 반갑습니다. 월호스님의 법공양, 당신이 행복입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 게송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앞서가고 마음으로 이루어진다. 깨끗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행복이 저절로 따르리라. 마치 그림자가 몸을 따르듯이. 자, 이 꾸빼씨의 행복 여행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영화로도 나왔는데요. 이 꾸빼라는 사람은 프랑스 파리에 잘 나가는 정신과 의사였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 와서 상담을 하고 위안을 얻고 가고 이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꾸빼씨 자체가 우울증에 걸린 거예요. <laughs> 의사도 아프죠? 뭐 정형외과 의사라고 뼈가 고장 안 나는 법은 없어요. 정신과 의사일수록 오히려 스트레스는 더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자살률도 높고 실제로 우울증에 <laughs> 빠질 확률도 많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분들이야말로 오히려 더 마음 공부를 해서 이 자기 마음을 바라보고 무아법을 공부해야 돼요. 무아법에 통달하기 전에는 제 아무리 잘 나가는 정신과 의사도 괴롭게 돼 있어요. 왜? 괴로운 사람들이 와서 상담을 한다는 것은 이미 그 기운을 내가 전이가 됩니다. 기운이. 왜 우리가 같이 있는 사람 중에 어떤 한 사람이 막 아이고 아이고 하고 슬프게 울어보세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마음이 슬퍼지는 거예요. 같이 있는 사람 중에서 누가 하나 막 즐겁게 막 아, 웃어보세요. 괜히 덩달아 즐거워지는 거예요. 왜 그러겠습니까? 이 주변 환경은 연입니다. 내 마음이 인이라면 주변 환경은 연입니다. 그래서 연도 역시 간접적 원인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서로 인과 연이 영향을 주고받습니다. 과거의 인이 현재의 연이 되고 현재의 인이 미래의 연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세인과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꾸빼씨가 의사를, 그 병원을 잠시 문을 닫고 행복을 찾아서 다닙니다. 그래서 꾸빼씨의 행복여행이라는 거죠. 그래서 전 세계를 자기 연단대를 돌아다니는데 가장 감명 깊었던 말이 어디서 들었냐면 중국의 한 노 스님한테 들은 말이었습니다. 그게 뭐냐? 행복은 미래의 목표가 아니다. 네. 현재의 선택이다라는 거예요. 음. 행복을 미래의 목표로 삼으면 그 순간 지금 나는 행복하다는 거예요? 불행하다는 거예요? 불행하다는 걸 스스로 자인하는 게 되는 거예요. 왜? 나는 미래에 언젠가는 행복해질 거야. 그럼 현재는 불행하니까 앞으로 언젠가는 행복해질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행복을 미래의 목표로 삼으면 안 된다고 하는 겁니다. 현재의 선택으로 삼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이 행복입니다 라고 하는 순간 바로 지금 여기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진짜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바로 지금 여기서 행복을 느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가 행복을 선택해야 돼요. 제가 잘 하는 말이 있어요. 웃을 일이 생겨서 웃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다. 하지만 먼저 웃음으로써 웃을 일이 생기게 만드는 것은 주인공만 할 수 있다. 웃자! 웃을 일이 생긴다! <laughs> 이거죠. 웃는 순간 바로 지금 여기서 행복해지는 거예요. 누가 날 좀 웃겨주지 않나? 누가 날 좀 행복하게 해주지 않나? 누가 날 좀 즐겁게 해주지 않나? 이 순간 행복의 주인이 되는 게 아니라 행복의 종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행복의 종이 되고 싶습니까? 행복의 주인이 되고 싶습니까? 당연히 주인이 되고 싶겠죠. 행복을 구걸하는 존재가 종이고 행복을 베푸는 존재가 주인이라는 거예요. 내가 먼저 나 스스로를 즐겁게 만들어주는 거, 이거는 본인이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이 마타 꾼달리라고 하는 아이가 있었는데, 마타 꾼달리라는 말은 조잡한 귀걸이를 한 아이다, 이런 뜻입니다. 조잡한 귀걸이라는 뜻이에요. 어릴 때 이 귀걸이를 하고 다녔는데 귀걸이가 굉장히 조잡했어요. 그래서 별명이 마타 꾼달리가 된 거예요. 근데 왜 조잡한 귀걸이를 하고 다녔냐? 그 아버지가 지독한 구두쇠였어요. 짠돌이였죠. 짠돌이 중에 짠돌이. 그래서 진짜 금은방에 가서 세공을 해가지고 어, 귀걸이를 만들어서 줘야 되는데 세공비를 아끼려고 그냥 금을 사서 자기가, 자기가 대충 만들어서 짜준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조잡한 귀걸이가 된 거예요. 음. 애한테 뭐 해줄, 뭐 백일이든 돌이든 뭐 생일이든 뭐 해줘야 되잖아요. 그 원래 부자였어요, 그 집은. 부잣집인데도 돈 아끼려고 직접 세공을 해서 조잡한 귀걸이가 됐죠. 근데 이 아이가 아, 나이가 열여섯 살이 됐을 때 지독한 황달에 걸렸습니다. 황달에 아주 지독하게 걸려서 누워 있었는데 역시 아버지가 <laughs> 빨리 황달 약을 지어서 먹였어야 되는데 그것도 역시 돈을 아끼려고 자기가 황달 치료제를 <laughs> 검색을 해가지고 찾아서 그거를 직접 또 약초를 사다가 음, 공부를 해서 약을 만들어서 줬던 거예요. 그것도 돈 아끼려고. 그 외동아들인데. 그래가지고 타이밍을 놓쳐버렸어요. 그래서 애가 죽었습니다. 애가 죽고 나니까 죽고 나서야 이제 아이고 내가 왜 그랬을까. 그때 이제 제정신이 돌아온 거죠. 그래가지고 매일 아침 저녁으로 애 무덤 있는 데 가가지고 그때서야 이제 뉘우치는 거예요. 아이고, 야, 내가 미안하다. 어? 내가 그까지 돈 몇 푼 아끼려고 <laughs> 부잣집인데 어? 그 조제비 좀 아끼려고 <laughs> 그냥 내가 그 치료 시기를 놓쳐서 네가 나 때문에 죽었구나 하고 막 땅을 치면서 울고 가슴을 치면서 우는데 때는 늦으리였죠. 이미 갔는데. 그런데 이 마타꾼달리는 죽어서 곧바로 천상의 신으로 태어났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됐을까요? 천상의 신으로 태어나가지고 전생에 자기 아버지를 보니까 막 매일같이 막 한탄을 하고 땅을 치고 대성통곡을 하고 있거든요. 자기가 천상의 신으로 태어난 것도 모르고, 어, 더 사실 말하자면 더 좋아졌는데 그것도 모르고 이제 통곡을 하고 있으니까 에휴, 안 됐다. 내가 좀 가서 위로해 줘야 되겠다 하고 지상으로 내려와서 인간의 몸으로 변신해서 아버지에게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아무개요, 너무 슬퍼하지 마십시오. 그대 아들은 천상의 신으로 태어났습니다. 하고 그 신의 그 모습을 화려한 장신구와 멋진 모습을 보여주죠. 그런데 아버지는 믿지 않는 거예요. 뭔 소리냐. 우리 아들이 응? 어려서 죽어서 뭐 평생 남에게 뭐 보시 도와준 적도 없고 그렇다고 뭐 도를 닦은 적도 없고 쉽게 말하자면 복 닦기 도 닦기를 한 게 없는데 어떻게 죽어서 천상에 그렇게 화려한 신으로 태어날 수가 있느냐. 믿을 수가 없다 이러는 거예요.
아버지, 제가 죽을 때 부처님이 오셨어요. 그래가지고 죽기 직전에 제가 나모 따싸 바가와또 아라하또 삼맥 삼부따싸 이거를 제가 했습니다. 그 공덕으로 천상에 태어났습니다. 나모 따싸 지극히 바가와또 존귀하시고 아라하또 응당 공양을 받을 만한 삼맥 삼부따싸 모든 것을 두루 아시는 분께 귀의합니다. 간단히 얘기하면 거룩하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이 한마디를 한 공덕으로 제가 천상의 천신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슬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러냐? 정말이냐? 그러고 부처님께 여쭤본 겁니다. 그러니까 부처님께서 이 게송을 읊어주셨어요. 맞다. 어. 너의 아들이 죽기 직전에 여래에게 마음을 다 기울여서 귀한 공덕으로 천상의 신으로 태어난 거다. 모든 것은 마음이 앞서가고 마음으로 이루어진다. 깨끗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행복이 저절로 따르리라. 마치 그림자가 몸을 따르듯이 하고 이 게송을 읊어주신 겁니다. 우리가 살면서 마음이 먼저 몸이 나중인데 사람들은 마음은 눈에 안 보이잖아요. 몸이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큰 착각하는 게 몸이 먼저고 마음이 나중인 줄 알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 몸이 먼저 마음이 나중이 아니고 마음이 먼저 몸이 나중입니다. 여러분들이 금생에 인간으로 이렇게 태어난 것은 이렇게 태어날 만한 마음을 연습했기 때문에 이런 몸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 몸을 여러 사람이 있는데 똑같은 환경에 똑같이 데려다 놓으면은 다 똑같은 마음을 가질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음. 제가 여기 있는 여러분들에게 똑같이 스트레스를 만약에 막 듣기 싫은 말을 했어요. 그럼 반응이 똑같을까요? 안 그렇습니다. 네. 어떤 사람은 우스갯소리로 넘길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정말 기분 나빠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그냥, 그냥 그런가 보다 할 수도 있고, 다른 거예요. 왜 그럴까요? 마음가짐이 다르기 때문에.
음, 마음가짐이 몸가짐을 만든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깨끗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행복이 저절로 따르리라. 마치 그림자가 몸을 따르듯이. 이 그림자는 항상 몸을 따라오잖아요. 그래서 정말 행복이 저절로 따르게 만들려면은 마음을 깨끗하게 해야 돼요. 깨끗한 마음이란 뭘까요? 탐내고 화내고 어리석은 마음이 탁한 마음이고, 베풀고 자비롭고 지혜로운 마음이 깨끗한 마음이죠. 우리가 탐, 진, 치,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전환해서 탐내는 마음은 베푸는 마음으로 전환하고, 화내는 마음은 자비로운 마음으로 전환하고, 어리석은 마음은 지혜로운 마음으로 전환하면은 그게 바로 깨끗한 마음이고, 그렇게 될 때 행복이 저절로 따라옵니다. 부처님, 저를 행복하게 해 주세요. 부처님 뭐라 그랬어요? 깨끗한 마음으로 말하고 행동하면 행복이 저절로 따르리라. <laughs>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왜? 행복이라는 거를 뭐 이런 뭐 이런 물체처럼 행복이 이렇게 이렇게 있는 게 아니에요. 실체가 없어요. 그러니까 부처님도 신도 행복이라는 걸 나한테 옛다 가져가거라 하고 줄 수가 없는 거고, 내가 아이고 하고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내 마음이 깨끗해지면 저절로 행복이 따라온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탐내는 마음은 베푸는 마음으로, 화내는 마음은 자애로운 마음으로, 어리석은 마음은 지혜로운 마음으로 이렇게 전화, 위복, 화를 돌이켜서 복으로 만드는 비결입니다. 행복하세요.